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절대 쫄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죠. 명상이 뭔가요? 명상을 딱 했을 때 그냥 아주 간단하게 뭐 한마디로 말하거나 아니 뭐 길어도 좋지만 그 뜻 자체가 뭔지 그냥
어,
음.
단순히 앉아가지고 뭐 숨 쉬면 명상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 그렇죠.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명상은 라이프 스타일이거든요.
네. 라이프 스타일?
네, 그러니까 그냥 사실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이렇게 눈 감고 부처님처럼 명상하는 거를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는 되게 어려운 방법이에요.
네. 오. 네.
그래서 초보자들한테는 누워서 명상을 하다가 잠드는 방법을 차라리 추천을 드리는데, 네.
오, 진짜요? 아, 누워서도 명상이 되는 거예요?
그럼요. 누워서 명상인데 게임하면서도 명상할 수 있고 밥 먹으면서도 명상할 수 있고 샤워하면서도 명상할 수 있어요.
오, 진짜요? 그러면 이 친구 이제 바로 눕거든요, 또. 바로 실행에 옮기는 친구들이에요. 네, 잠도 오지만 오고 그럴 때 이제 명상하면 좋다.
또 되게 네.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거는 그러면은 뭐 하나의 삶의 방식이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건가요?
그쵸. 네.
그러니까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삶 전체에 녹아있는, 누워서도 할 수 있고, 뭐 지금 뭐 앉아서도 할 수 있고, 뭐 진짜 뭐 물구나무 서서도 할 수
그렇죠. 네. 네. 그럼요.
아, 그렇죠.
있고, 그리고
네네. 그쵸.
다 할 수 있습니다.
뭐 화장실에도 할 수 있고,
아, 정말 잘 되죠,
네.
밥 먹으면서도
화장실.
네.
네.
화장실에서 자주 하나 봐요.
아, 근데 너무 길게 하면 이게 좀 힘듭니다. 예, 안 좋아요.
화장실을 뭘 하길래 그렇게 길게 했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아프면, 배가 좀 많이 아프면 좀 길게 하게 되죠.
아, 그때도.
네.
아, 그러면은 이게 뭔가 깨어있는 순간은 전부 다 명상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인가요?
네, 그쵸.
그렇죠.
막 이제 고수가 되시면 잠자면서도 할 수 있어요. <laughs>
잠자면서도 한다고요?
네.
아니, 그거 어떻게 해요? 잠자면은 그냥 꿈 꾸거나 아니면 그냥 아무 생각이 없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 명상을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명상이 자기 삶을 왜 사람들이 막 엄청 바쁘게 살고 막 정신없이 살고 그 상태가 아니라 거기서 이렇게 좀 떨어져서 아, 내 삶이 이렇게 굴러가고 있구나를 보는 게 명상이거든요.
네네. 네. 아.
그러니까 물을 마실 때도 막 미친 듯이 막 마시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물을 마시고 있는 상태를 인지하는 게 명상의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 존재하긴 하는데 내가 좀 떨어져서 나를 거의 바라보듯이.
그쵸? 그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어요.
오.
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더 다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국어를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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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전지적 작가 시점의 글을 보면은 되게 우리가 그 사람의 그 주인공의 감정에 빠져서 읽는 게 아니라 그냥 사실은 그 상황 전체를 관망하게 되거든요.
네. 오. 그쵸.
네, 근데 우리가 1인칭 시점인 소설을 읽을 때는 마치 그 사람인 것처럼 느끼게 돼요.
네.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이거를 현실에다가 적용을 해보면 현실에서 우리가 어떤 고통을 겪어요.
음,
뭐 친구랑 싸워서 공부가 잘 안 되는 상황이에요.
네네. 맞아요. 그런 일 많죠.
네, 그러면은 보통은 그 자기가 비련의 여주인공, 남주인공인 것처럼 생각을 하면서 막 거기 빠져가지고 공부를 못 하게 되는데, 근데 이게 전지적 작가 시점에 자기를 보면은 그러면 그 상황 자체가 더 전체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네. 맞아. 몰입해가지고. 네.
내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상황이고 그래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보게 되면 그때부터는 아, 이런 상황에서 나는 조금 더 초연하게 공부를 이제 택할 수 있는 옵션이 보이는 거죠, 그때는.
아. 네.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명상이에요.
아니, 그거 굉장히 좋은데요? 아니, 왜냐면 제가 학생들 멘토링을 지금 한 지가 10년이 넘었잖아요.
네.
음,
죽어가고 있어요. 저를 보세요.
죽어가고 있다고?
이게 사람입니까? 죽어가고 있어요. 왜냐면 멘토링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뭐 전화 상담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 방송에서 라이브로 이제 친구들 이제 상담해 주거나 하면요.
맞아요.
막 이게 막 답답함이 막 여기 몰입돼가지고 이 친구들이 살 공부하는데 얼마나 힘들어요.
아, 끌어오르죠.
거기에 막 제가 뭐 몰입해가지고 막 숨을 못 쉴 지경 막 빡쳐가지고 막 밤에 잠이 안 와요. 막 자다가 벌떡 깬다니까요. 제가 진짜, 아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아니 제가 전화 상담할 때 여기 학생들도 아실 거예요. 전화 상담할 때 제가 이제 전화 상담 하다 보면은 시청자분들도 막 답답해가지고
아, 맞아요.
막 속된 말로 막 암 걸린다고 막 이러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제가 진짜 필요한 거예요. 제가 왜냐면은 학생들 그 상황에 너무 몰입돼가지고 진짜 막 못 빠져나와요.
어, 빠져나오시질 못하시는 거죠.
음,
그리고 어떤 면에서 보면은 제가 오히려 그렇게 빠져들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어요. 막 제가 수능도
아,
음,
매년 보거든요.
네,
음,
수능, 왜냐면 학생이 진짜 돼보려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거기에 빠져나와가지고 진짜 어떻게 보면은
네.
음.
늘 진짜 좀 치열하게 살고 있어요.
어, 그러면 그 학생들의 고통을 다 어깨에 얹어 놓고 그리고 계속 사시는 거니까 힘드실 수밖에 없네요.
네. 정말 갑자기 눈물이 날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하죠?
되게 명상이 필요하시네요, 진짜.
진짜.
명상 꼭 필요해요. 지금 그래서 오늘 저도 오늘 좀 명상 직접 해볼 수 있나요?
네, 네, 그럼요.
아, 진짜요?
네,
우리가 명상은 진짜 라이프 스타일이고 어느 경우에서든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쵸.
혹시 지금 명상 하고 있던 중이 아니에요? 지금 명상 중인가요?
아, 지금 하고 있었어요. 아, 지금 명상 중이었어요.
말하면서도 명상이 돼요?
네, 이게 우리가 말을 할 때 명상한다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둘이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뭐 멍을 때리고 있는가, 뭐 이러면서 제 상황을 보는 거죠.
네. 어,
아, 이제 치고 나갈 때다. 이런 거를 이렇게 재니까 저는 그런 때 이제 툭툭 던져 드리는 거죠.
오, 오.
그러니까 이렇게 합이 조금 좀 괜찮죠, 오늘.
<laughs> 아, 네.
이게 명상의 효과입니다, 이게.
네.
굉장히 본인 입으로 굉장히 <laughs> 거짓말.
거짓말이래.
네. 아주 말씀을 잘하세요. 이것도 명상의 효과라고 볼 수 있나요?
아, 예.
그냥 이분 원래 말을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원래 말을. 그렇구나. 네. 어쨌든 실제로 이제 명상 자체가 우리가 늘 어떤 상황에서든 할 수 있고 이제 떨어져서 자기를 관찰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네.